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셨습니까? 날씨가 많이 좀 더워졌네요. 그나저나 어제 밤부터 엄청나게 비가 좀 많이 내리다가 오늘 낮에는 조금 좀 더웠다가 뭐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또 오늘 밤부터 또 폭우가 쏟아진다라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내일 뭐 비에 좀 주의를 하시면서 그렇게 좀 보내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평소 같으면 제가 일요일 날 뭐 거의 정오 정도의 글을 작성해서 올리고 또 영상을 좀 일찍 찍는데, 뭐 개인적인 일정이라든지 뭐 경조사, 사모임, 뭐 그 다음에 육아 등등 하다 보니까 이제서야 사무실에 와서 뭐 자료를 좀 만들어 보고 시장을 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된 것 같네요. 시간적으로 굉장히 촉박하면서 했는데 뭐 내용들은 뭐 미리 다 정리를 해 놓은 거라 뭐 시장에서 뭐 그렇게 뭐 내용이 바뀌거나 달라진 모습은 없으니까 뭐 그런 점은 뭐 신경 안 쓰셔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최근 뭐 시장을 보면 매우 좋습니다. 뭐 국내 증시 주봉으로 볼 때는 말이죠. 지난 4월 중순부터 시작된 이 4주의 하락 이후에 정확히 이번에는 4주 내내 시장이 주봉상으로 볼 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완전 대칭으로 좀 올랐습니다. 고로 다음 주가 뭐 시장에서는 일부 변곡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주봉상으로 뭐 4주 연속, 그 다음에 한 달 내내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뭐 장중 조정이라든지 뭐 일시적인 시장의 조정이 나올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 조정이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는 그러한 조정이 현재 시장의 주도주를 바꾸는 조정이 될 것인지 아닌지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지금의 주도주를 바꾸면서 다른 종목이 이 대안 섹터, 대안 종목으로 올라가기에는 좀 버겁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뭐 시장의 조정을 받는다면 지금의 주도주가 잠시 뭐 하락폭을 좀 키우고 뭐 장기 눌림이 나왔다가 다시 그들이 갈 흐름으로 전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말은 뭐냐, 시장의 방향성이 명확히 정해져 있는 비교적 정직한 시장이 올해 계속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또한 경기 침체라는 게 이미 시장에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경기 침체로 인한 여러 가지 뭐 경제 상황에서는 안 좋은 일이 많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은 반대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이 상황을 만들어 놨다라는 생각 속에서 증시에는 그렇게 좀 비관적인 생각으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단 예를 들어서 지수가 뭐 마이너스 2%, 3% 때 그 큰 폭의 하락을 보인다면 당연히 장중에 많은 종목군들이 크게 하락을 할 수 있겠지만은 아직까지는 그러한 시장에 데미지를 줄 만한 거시적인 악재가 제 눈에는 보이지가 않네요. 고로 시장은 단순하게 지수를 보고 매매하기보다도 우리가 정해놓은 섹터 안에서 최상의 종목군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안에서 내가 과연 먹을 폭이 있는지 없는지에만 포커스를 두고 시장을 대응하신다면은 그렇게 어려운 시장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개개인의 차이에 따라서 뭐 많이 먹고 적게 먹는 거의 차이는 있겠지만은 웬만하면 먹을 수 있는 시장이라고 저는 좀 보여지네요. 웬만하면 네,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긍정적으로 시장을 바라보셔도 되겠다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대장주의 강력한 상승세 지속 속 미국의 FOMC 금리 동결이 상승으로 갈지 하락으로 갈지 변곡점 구간에 와닿을 수 있겠구나 정도 생각을 합니다. 단 지금의 시장은 시장보단 종목이 우선인 시장 종목에 집중하면은 큰 문제가 없는 시장일 거라고 보여지네요. 자, 우리나라 금요일날 시장을 보면은 테슬라가 목요일날도 4%가 상승을 하고 시간 외에서 4%가 추가 급등 중에 있었기 때문에 국내 이제 2차 전지가 시가 갭을 매우 높게 들고 출발을 했습니다. 당연히 갭을 높게 드는 종목군들은 또 많이 밀리기 마련인데요. 장중에 이제 뭐 좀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이제 지수가 오후장에 좀 밀렸는데 나머지 이제 IT 반도체 업종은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고 또 임의용 의료기기는 훨씬 더 강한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금요일날 국내 증시는 나쁜 흐름은 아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간밤 미 증시를 보면은 뭐 이번 같은 경우에는 크게 뭐 시장에 임팩트를 줄 만한 내용은 없었고, 또 테슬라도 기존과 똑같이 상승을 했는데 이번에는 슈퍼차저의 보급 속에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국내 2차전지에 영향을 미칠 부분은 좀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고요. 반도체 관련해서는 미국 종목군들 보면은 뭐 마이크론은 최근 좀 밀렸죠. 대신 국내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계속 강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거는 뭘까요? 바로 현재 엔비디아의 유일하게 SK 하이닉스의 HBM이 공급이 되고 있다라는 그 이슈 하나가 엔비디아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와 SK 하이닉스의 차이를 만들어 놓은 것이고요. HBM이라는 이 키워드 자체 하나만으로 지금 이수페타시스와 이런 관련된 종목들이 강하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시장을 바라봐야 됩니다. 항상 키워드가 중심이고 그 키워드 안에서 대장주가 나오는 것이고요. 자, 조그만한 이 차이가 아주 주가의 이 상승폭의 차이를 극한대로 벌려놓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체크하시면서 계속 시장을 바라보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자, 뭐 이런 부분에서 크게 코멘트 드릴 건 없고, 지금 일단은 원달러 환율이 1300원대에서 1290원대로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가속화가 되면 외국인의 수급이 점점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외국인 선물 매수 누적이 벌써 1조 6천억까지 끄집어 올라왔고요. 최근에 시장을 들어올린 주된 이 주체가 금융투자에서 약 5거래일 동안 공격적으로 좀 사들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이러한 금융투자의 강력한 매수가 항상 주가의 단기 고점을 많이 만들곤 하긴 했는데요. 그의 변곡점을 이제 시장에서 금융투자가 FOMC 발표 이후에 단기 매도 차익 매물이 금융투자 계열에서 좀 나오게 된다면 일정 부분 눌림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조심스럽게 좀 하고 있습니다. 그 구간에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에 대한 고민을 하고 보는 게 좀 낫겠죠. 자, 이야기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증시 아까 말씀대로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에 약간 흔들림은 있었을지언정 여전히 우상향하는 지수의 흐름 속 주봉상 4주 연속 양봉을 만들면서 코스피 시장은 돌파 안착을 했고, 코스닥도 그에 못지않게 많이 올라주는 모습에서 양시장 다 양호한 모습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지수가 올랐으니 상대적으로 많은 종목이 올랐을 것인데, 그 와중에서 시장의 트렌드와 동떨어진 쪽은 여전히 지수 대비 저조하거나 오히려 꼬라박는 모습이 많고, 또한 시장은 강한 종목만 더 높게 더 강하게 더 많은 자금이 몰리면서 쏠려서 가는 모습이 두드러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사실 저도 매번 느끼는 것이지만 주식시장의 급등주건 주도주건 어찌 보면 예를 들어서 종목명만 바꿔놓고 뭐 종목군들이 움직이거나 비슷합니다. 과거의 종목군들도 똑같은 흐름 속에서 움직여왔고 지금도 그렇고 미래도 그렇고 계속 그럴 거라고 저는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과거의 주도주의 이 상승 패턴이라든지 등등을 지속적으로 계속 완전히 우리 뇌리에 이게 이제 인이 박힐 정도로 계속 봐주는 습관이 나중에 우리의 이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손은 눈보다 빠르다 라는 것처럼 감각적으로 사람을 바꿔나갈 수 있기 때문에 계속 봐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다라고 저는 보여주고요. 말 그대로 이렇게 종목군들이 쏠려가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요. 리스크를 매수하지 않으면 그 수익을 쟁취하지 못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사실 이 부분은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뭐 적게 먹건 많게 먹건 그 차이는 있을지언정 주도주 안에서는 웬만하면은 다 수익 구간을 주고 또 물렸어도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강한 상승에 소외감을 우리가 많이 느낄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저도 그렇고요. 안 그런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왜? 우리가 급등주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주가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당연히 그거를 온전히 다 자기 걸로 취할 수 있는 사람은 저는 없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느끼는 소외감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에서 절대 소외감을 느끼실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매매를 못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지만 그 심리가 우리를 조급하게 만들고 뇌동매매를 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마음을 다스리시고 급할수록 천천히 가시길 바랍니다. 이게 이제 제가 최근 시장을 보면서 느끼는 부분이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급등주 막 이 종목이 돈이 많이 터지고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사고 싶은데 못 사서, 근데 꼭대기에 꼭 사는 우를 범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갖지 마시고, 또한 반대로 이런 종목이 가는데 옆에 종목은 왜 안 가지 하면서 이 뒤떨어지는 후발 주자를 매수하는 거, 이것이 더 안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가 1등주를 못했으면 그냥 안 하면 그만인데, 그 1등주 못했으니까 2등주, 3등주 혹은 뭐 내 상상의 나라에서 이 종목군들은 올라갈 거야 라는 상상의 바다 속에서 매매하는 거, 이 자체가 저는 가장 큰 잘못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최근 이번 주 주 후반 다시금 반도체 섹터가 강한 흐름을 이어가면서 목요일 하나마이크론, 금요일 이수페타시스가 급등을 했습니다. 하나는 HBM이고 그리고 하나는 패키징입니다. 전부 다 선단 공정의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는 미래 성장성을 겸비하기 때문에 이후의 근거, 수급이 몰리는 핵심 종목이니 지속 관찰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일단 뭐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8일날 IR을 했었는데 저도 그 IR 자료를 제대로 꼼꼼하게 보지 못했던 게 좀 아쉬웠고요. 18단 이상, 즉 고단층에서 글로벌 3위였는데 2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 자신감이 주가를 들어 올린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도 패키징에 대한, 그 다음에 삼성전자에서도 패키징에 대한 부분을 더욱더 강조를 합니다. 얼마나 필요했으면은, 얼마나 이쪽이 중요했으면 삼성전자가 1,000억 원의 장비를 몰아줄 테니, 무상으로 줄 테니 니네가 해달라 라고 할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주식을 바라본다면은 지금의 주가의 위치가 높냐 낮냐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고로 떨어지면 매수로 대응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금요일날도 뭐 그 하나마이크론을 추천을 드리긴 했지만은 매수로 대응하는 게, 그리고 들고 있다면은 그냥 들고 가버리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쪽이죠. 2차 전지도 마찬가지 관점에서 계속 지켜봐야 될 거라고 보여주고, 둘 다 파이가 커지면서 성장 중에 있으니까 우리나라 시장 안에서 지금 독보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거는 일단은 2차 전지는 영업이익이, 그리고 시장의 규모가 커지고 있고, 반도체는 워낙에 이 사이즈가 크잖아요. 워낙에 종류도 많고 그 안에 그 수많은 이 반도체 이 supply chain 속에서 HBM이라는, 패키징이라는 명확한 근거와 성장성을 보여주는 섹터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쪽에다가만 포커스를 맞추면 됩니다. 반도체라는 게요, 워낙에 복잡하고 종목의 수도 많지만 과거에도 항상 똑같은 형태였습니다. 과거 BH가 폭등할 때 우리는 처음으로 이런 용어를 보죠. RFPCB, RFPCB 연성회로 기판이라는 게 시장에 본격적으로 나옵니다. 기판이 하나 들어가는 게 두 개가 들어가고, 휘어지고, 그런 가운데 기판의 가격이 늘어나며 휴대폰의 보급이 본격적으로 극대화되는 그러한 구간 속에서 구조적 성장이라는 게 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종목군들이 10배, 20배씩 올라갔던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네, 딱 이 부분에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10배를 찍었기 때문에 지금은 HBM이라는 게 나왔기에 이쪽을 봐야 되고, 과거의 반도체의 급등은 비트코인과 메타버스라면 지금은 AI와 데이터 센터에 기반을 한다라는 점을 인지하고 쌓는다, 쌓는다, 예? 기판을 쌓는다, 반도체를 쌓는 기술이다 라는 점에 초점을 맞춘다면은 뭐 장비 쪽에서도 종목군들이 보이게 되는 거죠. 기판을 쌓는, 고단층 기판을 하고 있는 이 PCB 업체 이수페타시스가 폭등하는 이유, 하나마이크론은 이러한 높게 쌓는 거를 잘 포장을 해야 되는 이 패키징 기술에 대한 부분, 즉 그리고 본딩 장비죠. 한미반도체도 쌓는 건데 아주 독특한 기업이 하나 이번에 시장에 튀어나왔습니다. 그게 이제 프로텍이라는 기업도 똑같습니다. 예, 이쪽도 본딩 장비로서 쌓는 기술에 적합한 회사가 장비를 이제 시장에 풀 수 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시장에 관심은 엄청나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디서 사느냐가 중요하겠지만은 일단은 종목을 알고 있는 거는 저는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자, 2차전지 또한 소재 쪽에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보면 되고, 핵심 4개에서 그리고 테마는 새만금으로 압축을 해서 보시면 됩니다. 이달 말에 일정이 하나 있답니다. 고로 떨어져도 절대 안 죽는 종목이기 때문에 많이 밀리게 되면 분할 매수 접근을 백광산업에서 저는 하는 게 좀 맞을 것 같고요. AI 쪽은 지난주 명확하게 승부가 갈려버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의료 AI 쪽으로 포커스를 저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높습니다. 주가가 부담이 되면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왜? 나머지는요, 우리나라에 있는 이 AI 중소기업들 대부분은 이 테마로 올랐다면 지금의 이 의료 AI 같은 경우에는 어찌 됐든 FDA 뭐 허가라든지 아니면은 뭐 인증이라든지, 그다음에 각국의 이제 제도적인 부분에서 진입 장벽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이 정확한 대기업들이 끼어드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이 퍼포먼스가 어느 정도 나와서 레퍼런스가 쌓인 상태에서 움직여야 되는데 이미 레퍼런스를 갖추고 가고 있는데 이거 꼭 필요하고 이런 부분이라, 자, 의료 AI에서 저는 버블을 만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봐야 되고요. 그 외 인프라, 변압기 등은 이쪽은 당연히 내연도, 재건도, 미국의 활항도 전부 포함인데 이중 변압기만 집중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대장주만 보십시오. 저는 선택은 이쪽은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보유 종목은 두 개를 저는 지난번에 시가에 그냥 두 개를 지르고 하나는 추가 매수를 했는데요. 일단은 한 종목은 매도를 할 거고 한 종목은 한번 좀 더 끌고 승부를 볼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임유영이 폭발하고 있는데요. 사실 금요일 루트로닉의 공개 매수 이슈가 후발주를 당겨버렸기 때문에 단기 고점에 임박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 메디톡스라든지 몇몇 종목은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듯 위에 나열한 섹터, 즉 업종을 중심으로 그 안에서 대장주를 구분하고 내가 어느 자리에서 사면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됩니다. 주식이라는 게 100%는 절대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완벽할 수도 없지만 방향이 맞으면 이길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단타든 중기든 스윙이든 장기든 전부 다 방향이 맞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저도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좀 사람이 발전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고민을 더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 이수 스페셜 케미칼의 재상장 이후 상승의 마녀공장 따상, 그리고 나라셀라의 상한 등 신규주가 거침없는데 단기 트렌드로 자리 잡을지 정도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들 다음 한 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요. 좀 밤이 늦어서 이 정도까지만 좀 작성을 했습니다. 사실 뭐 정부 일정이라든지 뭐 이야기 드리고 싶은 내용들은 엄청 많은데 시간이 너무 늦어서 뭐 간단하게만 좀 종목을 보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여기에는 작성을 하지 않았지만은 캐나다의 산불로 인한 그런 부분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뭐 시범 테스트를 하죠. 일본의 오염수 방류. 그러면은 이제 뭐 수산물 관련주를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인산가나만 보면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재건은 21일 날 영국에서 재건 회의가 있죠. 그러면은 뭐 어떤 종목을 볼 것이냐의 차이인데요. 뭐 현재 대장은 삼부토건, 일단 부도장은 에스와이 딱 두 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종목이 많이 밀린다면 좀 봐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좀 그럴 필요는 있어 보이고요. 자, 시장 빼고 대장주 위주로 종목만 좀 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두 기업 다 매우 강한 모습입니다. SK하이닉스 매우 강한데요. 일단 이런 대형주들 갑작스럽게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뭐 여기서 위로 치켜들지, 지금은 보유자 영역 같습니다. 보유자 영역 같고요. 일단은 이런 저항권을 뚫어서 올라간다면야 뭐 위에까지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 뭐 시장의 수급이 계속 들어온다면야 갈 것이고, 아닌다면은 뭐 또 일정 부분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LG에너지솔루션도 지금 굉장히 셉니다. 수급적으로 세고요. 일단 2분기에 LG에너지솔루션의 IRA 기준에서 그 실적이 굉장히 크게 늘어난다라는 기대감이 어느 정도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SK이노베이션도 그런 부분에서 이번에 첫 흑자가 가능성이 좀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SK의 이제 확대 경영회의가 개최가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뭐 어떤 코멘트가 나온다면 이번 주에 돌파를 시도도 하겠죠. 돌파를 시도한다면은 단기적으로 level up을 시켜줄 수 있는 upside가 가장 큰 거는 사실은 SK이노베이션이 주가의 upside는 저는 가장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5%가 오를 때에는 20%가 올라버릴 수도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돌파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좀 지켜보면 어떨까 저는 생각을 해보고요. 이번 주에 그러니까 대충 이제 목요일날 SK 그룹주 안에서 이제 확대 뭐 전략 회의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지켜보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자, 반도체 볼게요. 반도체는 지난번에 계속 이수페타시스 본다 하고 하나마이크론을 하나 추가를 했죠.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자리 목요일날 매수가 뭐 몇 호가 안 오고 넘어갔는데요. 제가 하는 매매 기준점은 딱 명확합니다. 뭐 카페에는 이제 우리 라이브 방송 보시면은 이 선이라는 게 존재를 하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왜 여기에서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지, 왜 그거에 대한 부분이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강력하게 상승이 나왔는데요. 일단 신고가 경신이죠. 항상 신고가 경신하면 의미 있는 지지 구간, 그 다음에 의미 있는 라인을 위주로만 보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단기 고점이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 구간에서 들어가지 않았더라면 눌림을 본다면 여기에서 수급이 강하게 이탈했을 때 나는 어떻게 할지 그거에 대한 고민만 저는 해볼 것 같고요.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신고가 영역은 뚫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때와 지금의 상황은 많이 바뀌어 있는 상태라 최근에 시장 트렌드를 보면은 이런 구간은 그냥 뚫고 올라가 버릴 수도 있지 않나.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요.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이때의 영업이익과 지금의 영업이익은 다르니까, 그래서 뭐 좀 쉬었다고 갈지 바로 갈지 좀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신고가를 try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마이크론까지 이렇게 좀 봤고요. 그 다음에 HPSP 영업이익이 무려 여기도 40%대 나오는 회사인데요. 반도체 비중이 100%짜리 회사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악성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하는지, 얘도 이때 올라올 때는 수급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수급이 다 빠져나가지 않은 상태에서 더 강력한 수급으로 돌파를 하게 된다면 돌파 가능성이 있겠죠. IT 반도체는 신고가를 치는 종목 위주에서 보면 되고, 선단 공정을 할 수 있냐 없냐의 차이가 지금 현재 IT 반도체는 실적이 역성장 구간에 있기 때문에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성장성이 뒷받침돼야 됩니다. 그런 성장성이 뒷받침될 수 있는 기업들 안에서 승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IT 반도체 안에서 뭐 지금 신고가를 치는 종목군들 몇몇 기업들도 있겠지만은 그 종목군들 다 일일이 coverage를 제가 해드릴 수 없기 때문에 다 보지는 못하는 것 같고요. 자, 임의용 기계 2차전지 먼저 볼게요. 에코프로. 금요일날도 뭐 이제 시간외에서 이슈가 좀 나왔으니까 갭 좀 높게 떴는데 일단은 높은 구간에서 좀 지지하고 있죠. 이런 구간들 지지해 주는지만 네, 에코프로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에코프로 BM도 추세는 나쁘지 않습니다. 계속 우상향 상태에서 계속 많이 올라왔는데요. 지금은 좀 들어가기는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포스코 퓨처엠도 사실 금요일날 코스모 신소재가 돌파를 나왔는데 얘는 MSCI 편입이 된 이후에 물량 소화를 위해서 좀 하고 단기적으로 3개월의 박스권을 돌파했기 때문에 강력한 돌파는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시가총액이 6조 6천억이죠. L&F가 9조 8천억인데 이 차이가 좀 3조의 차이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코스모 신소재를 더 올리게 된다면 L&F와 격차가 너무 또 좁혀지잖아요. 근데 영업이익단의 측면에서 그 다음에 캐파 측면에서는 이거를 극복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라는 생각은 좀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너무 오버하고 있지는 않나 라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보고 있고요. 자, 엔켐 좀 많이 밀렸는데요. 뭐 밀렸다가 뭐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뭐 리튬 관련해서 강원에너지 여기에서 흐름은 계속 지켜볼 것 같습니다. 이 윗구간에서는 좀 들어가기는 부담이 돼서 들어가지는 않고 좀 지켜볼 예정이고요. 자, 의료 AI. 아, 맞다. 아비코전자 DDR5도 봐야 되는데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 DDR5가 메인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DDR5만 성장을 하게 되어 있죠. 이런 종목이 이제 추후에 이런 윗꼬리를 돌파할 때가 어찌 보면은 이 박스권을 뚫고 올라가면서 또 신고가를 만들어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5일선을 추세로 나는 매수를 할 거야, 뭐 이런 기준으로 지금은 접근을 해야지, 이 종목은 지금 추세를 만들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돌파를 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저는 접근이 좀 맞을 것 같습니다. 공포에 산다든지, 왜냐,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매우 좋고 시장의 IT 반도체가 대장인 가운데 DDR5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림이라면 그렇게 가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겠죠. 자, 백광산업 금요일날도 한 차례 좀 올랐는데요. 일단 백광산업은 세돈, 시장에 세돈이 들어오는 자리는 항상 신고가 영역이 세돈이 들어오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신고가를 만들어낸 자리까지 밀리는지, 첫째적으로 신고가를 만들어낸 자리까지 밀리는지 주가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뭐 이런 갭을 만드는 자리 혹은 이런 자리에서 내려왔을 때 충분히 공략해 볼 수 있겠다. 왜? 재료의 가치가 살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보고요. AI 섹터 보면은 샘 알트만 이슈는 곧 새로운 기사가 돼버린 거죠. 그러면 더 이상 이쪽은 볼 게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AI 섹터는 당연히 이런 뷰노라든지 뭐 루닛, 그 다음에 인성정보, 뭐 디알텍까지 있을 텐데요. 뭐 이런 종목 안에서 종목군들을 좀 지켜보는 게 합리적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마이너스권에서 좀 들어가야 되는데 매매를 했는데 저도 타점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 가지고 뭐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하고 좀 매도를 좀 했는데요. 뭐 이때도 뭐 한 3% 가까이 수익이었는데 좀 저는 당연히 좀 돌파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좀 버티다가 좀 그냥 뭐 밥값 정도만 좀 벌고 말았던 것 같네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데 이런 종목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전부 다 우상향을 하고 있다가 뚫어버릴 수도 있고요. 지금 뷰노가 라인상으로는 가장 좋습니다. 라인상으로 가장 좋은데 이런 강력한 매물대 구간에서는 좀 공격적으로 들어가기에는 좀 버겁지 않나 생각도 하기도 해요. 그렇지만은 지금 추세가 다 살아있는 종목이더라. 아, 강하게 움직이고 있구나. 잘하면 얘도 이런 상장했던 이 시초가 구간까지 시도하는 거 아닌가라는 기대감에 주가가 움직일 수도 있겠다 정도 생각을 해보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재건 관련해서 종목을 몇 개를 보면은 SY와 삼부토건이 있는데요. 삼부토건은 좀 못 보겠고 몰라요. 또 많이 떨어지면 볼지, 많이 떨어지면 볼지. SY도 많이 떨어지면은 이런 구간들 돈이 많이 하고 심리가 많이 섞여 있는 이런 구간들에서 집중을 좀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금요일 날 사실 많은 매매는 하지 않았습니다. 뭐 장막판에 뭐 DB라는 종목이 뭐 이슈가 좀 생겨가지고 뭐 장막판에 좀 들어가서 뭐 여기서 뭐 적당히 매수해가지고 적당히 잘 팔고 좀 매매를 좀 했었고, 뭐 압타머 사이언스 상따 해가지고 일단 들고 넘어갔습니다. 뭐 두 덩어리 사서 한 덩어리만 팔고요. 한 덩어리는 일단 좀 들고 갔는데요. 얘도 폐암 관련된 이슈가 좀 있어서. 그리고 큐렉소라는 종목을 좀 눌림에서 샀다가 생각보다 반등이 좀 크지 않아서 약수익권에서 그냥 청산을 좀 했었고, 뭐 제가 바라는 원하는 자리에서 좀 들어가긴 했는데 약손절, 뭐 약수익 정도 매매를 했던 것 같고, 소프트센도 강했던 종목이죠. 근데 이런 구간에서 이제 이런 거래가 실리는 구간, 상한가에 접근을 했을 때는 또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 탄력 구간에 접어들기 때문에 여기 윗꼬리 돌파할 때 들어가서 뭐 한두 차례 매매를 하고 마감을 했던 게 전부였던 것 같습니다. 금요일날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수페타시스 안 건든 거, 그 다음에 코스모 신소재 못 건든 거, 하나마이크론 저가에 걸어놓은 거 체결을 못 시켜서 오히려 비싸더라도 따라잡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소외감을 많이 느꼈죠. 개인적으로 소외감을 많이 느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그걸 참는데 금요일날 많은 시간을 썼던 것 같습니다. 항상 모든 주도주를 다 공략할 수는 없는 것이고 내 기준에 좀 부합하지 않았더라면 네, 또 참고 가보는 것도 하나의 훈련이고 연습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영상을 늦은 시간에 촬영을 하다 보니 업로드가 좀 늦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한 주도 여러분들 다들 돈 많이 버는 한 주 되시길 바라고요. 시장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지금 이제 뭐 보유하고 있는 게 이제 효성중공업 가지고 있고, 아까 이제 현대일렉 아직까지 매도를 안 했는데 이제 매도를 해야 되겠죠. 사실 이번 구간에서 명확하게 눈에 보였던 섹터는 사실은 이런 변압기 섹터와 이 임용 섹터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눈에 많이 띄었었습니다. 근데 이제 놓쳐버린 쪽이 임용이었던 것 같고, 금요일날도 임용 쪽에 하이로닉 뭐 이런 쪽 회원님들한테 언급을 드렸던 거, 후발로 갈 수 있는 종목군들 언급을 드렸던 종목군들인데 몇 개를 좀 놓쳐버린 감이 좀 있었는데요. 이런 쪽 계속 신경을 쓰시고 보시면 사실 지금의 시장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조금만 더 주식에 신경 쓰고 기준점을 좀 더 디테일하게 삼고, 그 다음에 시장에 리스크를 사겠다, 리스크를 taking 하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주식시장을 바라본다면 좋은 결과 있지 않겠냐 생각이 드네요. 자, 늦은 시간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